정말 완전 가성비 아이템인 것 같아요. 가을 무드에 진짜 딱이에요. 완전 코발트 컬러가 저한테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안 데려올 수가 없었던 완전 기본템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뒤에 디테일도 너무 예뻐요. 그냥 기본 롱부츠랑은 좀 비교 불가한 것 같고요. 오늘 주인공 나야 이런 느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경이에요. 오늘은 제가 가을맞이 쇼핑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진짜 잘 산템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같이 보시죠. 첫 번째는 백화점 팝업 때 알게 된 브랜드예요. 톤캬라는 브랜드인데 원래 패밀리 웨어로 시작한 브랜드인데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해서 데일리 룩에 정말 잘 어울리는 무드를 갖고 있는 브랜드예요. 저는 여기서 세 가지 제품을 데려왔는데 첫 번째가 바로 이렇게 생긴 워크 자켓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그냥 워크 자켓이 아니라 스웨이드 소재라서 느낌이 훨씬 고급지고 부드럽거든요. 가벼우면서도 색감도 살짝 황토빛이라서 가을 무드에 진짜 딱이에요. 또 워크 자켓답게 주머니가 진짜 많아서 실용성은 물론이고요. 입으면 그냥 툭 걸쳐도 꾸안꾸 느낌이 제대로 나요. 약간 빈티지 감성도 오묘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탄탄한 스웨이드는 아니고 되게 부드러운 소재라서 데일리로 딱이고요. 청바지나 스커트나 아무렇게 매치해도 진짜 분위기 있어 보여요. 하나 포인트가 이 자켓은 이렇게 허리에 셔링이 되어 있어서 박시하게 이렇게 이거 빼고 툭 입으면 좀 캐주얼한 느낌이 들고 좀 허리에 셔링을 잡으면 훨씬 여성스럽고 분위기 있어 보여요. 워크 자켓이라 그런 중성적인 매력이 있잖아요. 이렇게 남녀 공용으로 좀 많이 나온 듯한 느낌이라 스타일링 폭이 훨씬 넓은 것 같아요. 특히 안감도 이런 느낌 센스 있는 디테일이 있고 저는 이거를 접어서 입을 예정인데 접어서 입을 때도 보여지는 이 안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get했답니다. 그리고 자켓치고 너무너무 가격이 좋아서 저는 가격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파란색 체크무늬 셔츠예요. 이거 딱 보시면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제 얼굴에 가면은 약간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게 완전 코발트 컬러가 저한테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안 데려올 수가 없었던 셔츠이고요. 체크 패턴이 이렇게 작으면서 클래식한 게 유행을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치마를 좋아해서 검은색 치마에 이렇게 넣어서 입으면 이 색감 자체로 포인트가 돼서 진짜 너무 멋스러울 것 같아요. 가을이니까 니트나 가디건 안에 레이어드 해도 너무 예쁘고 활용도가 진짜 너무 높아서 이번 쇼핑 하울템 중 특히 잘 입을 것 같은 셔츠예요. 세 번째가 바로 이 halter-neck 원피스인데요. 도트 느낌의 사르르한 이 소재의 시폰의 레이어드 원피스예요. 저 이런 레이어드 시폰 원피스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걸 또 사장님이 너무 예쁘게 입고 계신 거예요. 아, 저거 내가 입어도 저분처럼 살릴 수 있을까? 했는데 너무 만족하는 템입니다. 이 레이어드 원피스의 장점이 원피스 자체가 스타일링에 정말 중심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회색 티만 입었는데도 꾸민 듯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플하게 아무거나 검은색 바이커 팬츠랑 입어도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을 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감이 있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부드러운 소재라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뒤에 끈도 있는데 끈 조절을 잘해서 몸에 맞춰서 입으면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망고매니 플리즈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브랜드 자체가 소재랑 디테일이 워낙 섬세해서 오래 입어도 질리지 않고 좀 포인트 주기 좋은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달려가서 좀 두 가지를 샀는데 첫 번째가 가을가을한 스웨이드 스커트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약간 황토빛 스웨이드를 좀 좋아하는지 이 컬러가 두 가지가 있던데 저는 찐 브라운보다는 컬러로 골랐고요. 실루엣은 그냥 정말 심플해요. 근데 스웨이드라는 소재가 입었을 때 좀 멋스러움을 한층 더 up시켜주는 것 같긴 해요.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아이보리 니트 가디건이랑 입어봤는데 그거랑 입었을 때 정말 포근한 느낌의 세련된 느낌이 들었었고 좀 박시한 니트랑 입었을 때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고 또 블랙으로 가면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거 하나로 데일리 룩이랑 데이트 룩이랑 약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치마인 것 같아요. 이번 가을에 손이 정말 많이 갈 스커트랍니다. 다음은 제가 완전 사랑에 빠진 니트예요. 정말 사랑스럽죠? 딱복탁해요. 파인 울 브이넥 니트인데요. 진짜 소재가 너무 좋아요. super fine wool이라 부드럽고 거칠지 않고 느낌이 너무 포근해요. 피부에 닿는 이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 가볍고 따뜻해요. 컬러가 진짜 크림색이라서 분위기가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거 보고 약간 한눈에 반했어요. 그리고 round neck보다 저는 얼굴형이 V넥이 조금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V넥으로 이렇게 입는데 이걸 조금 뒤로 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엄청 조금 롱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스커트 안에 앞에 넣어서 입어도 되고 레이어드 원피스에 입어도 되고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데려왔는데 완전 기본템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마감도 너무 좋고 진짜 근데 가격이 7만 원대예요. 세일해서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도가 높아요. 짠! 이거랑 이렇게 된 튜브 탑 가디건 세트이고요. 사실 세트로 판매하진 않은데 저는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려고 산 감도 없잖아 있어요. 일단 블랙 컬러로 고른 건 니트라 제가 좀 편하게 매치하려고 이 블랙 컬러를 샀고 깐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끈으로 묶을 수 있는 포인트도 너무 귀여웠고 저는 그냥 이런 티에 걸쳐 입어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느낌이 좋아서 여기에 저는 겉으로 입으려고 가디건을 샀고요. 이 가디건은 특히 좀 팔 길이가 너무 좋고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또 여기 너무 크롭하지 않고 아주 적당한 이 핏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그로브에서 치마를 두 개를 샀어요.
첫 번째가 이 울 스커트예요. 짧은 치마이긴 한데 일단 겉으로 보면 툭 떨어지는 H라인인데 여기 앞면이 랩으로 돼 있어서 은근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덕분에 단정하면서도 살짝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더라고요. 소재도 울 혼방이라 포근하고 따뜻해서 가을, 겨울 최애템이 될 것 같아요. 다 최애템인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이것도 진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활용도 높은 걸 조금 더 뿜뿜 시키기 위해서 저는 레이어드 스커트를 샀어요. 짜잔! 이렇게 생긴 레이어드 스커트예요. 완전 신기하죠? 짧은 치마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전용 스커트인 것 같고요. 특히 이 밑단에서 이렇게 레이스랑 플리츠 느낌의 이게 완전 포인트인 것 같고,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블랙이랑 화이트 대비가 확 살아나면서 오늘 주인공 나야 이런 느낌. <laughs> 미니멀한데도 은근히 스타일리시해서 진짜 예뻐요. 확실히 이렇게 딱 포인트 주고 싶을 때 필수템이에요. 이번엔 제가 앤더슨 벨이라는 브랜드에서 정말 유니크한 템들을 데려왔어요. 퍼 콤보 니트예요. 제가 이거를 보자마자 구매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퍼 디테일 때문인데요. 되게 볼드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주거든요. 여기에 여러분 청바지만 입어도 패션 화보 찍는 듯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디테일이 없었으면 좀 심심했을 것 같은데 옆으로 이렇게 펴져주는 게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up시켜주는 그런 포인트템인 것 같아서 엄청 유니크한데 세련돼서 데려왔어요. 다음으로 데려온 게 이거거든요. 앤더슨벨의 치마예요. 제가 이거를 단번에 보고 사진 않았고 5번 정도 봤어요. 일단 제가 브라운 치마가 스웨이드 말고는 없더라고요. 근데 브라운을 너무 좋아하는데 입어봤는데 허리에 툭 걸쳐 입었을 때 너무 멋스러운 거예요. 일단 이 패브릭이랑 좀 크랙 레더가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리고요. 착용했을 때 일단 너무 편했어요. 단순한 플리츠 치마가 아니라 안쪽이 바깥으로 <laughs> 드러난 이런 플릿 디테일이랑 이 원단 믹스가 눈에 확 들어왔었고요. 제가 또 입어보고 더 반하긴 했는데 이런 입체적인 구조가 움직일 때 조금 더 멋스럽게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 자체가 존재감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블랙 니트를 입어도 스타일링이 끝난 느낌. 뒤에 디테일도 너무 예뻐요. 마지막 앤더슨벨의 하이라이트템. 짜잔! 바로바로 부츠입니다. 진짜 영롱해요. 제가 작년에 셀린느에서 유광 부츠를 샀었거든요. 유광 부츠를 사니까 그거 자체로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았는데 편하게 신기에는 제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또 약간 종아리가 엄청 두껍진 않아서 저의 종아리를 너무 두꺼워 보이게 하는 그런 폭넓은 부츠보다는 여유로우면서 핏되면서 잘 어우러졌으면 좋겠다 하는 부츠를 찾아봤었는데 앤더슨 벨에 딱 있는 거예요. 너무 흥분했어.
자제해야겠어. 요즘 부츠 트렌드가 뭐냐면 유틸리티 무드에 펑크 무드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런 스트랩 디자인 부츠들이 완전 핫하거든요. 이 부츠는 블랙 레더 베이스에 메탈 링이랑 스트랩이 딱 포인트로 딱딱딱딱 들어가 있어서 그냥 기본 롱부츠랑은 좀 비교 불가한 것 같고요. 제가 일단 이거를 신어봤는데 너무 폭신하고 너무 편한 거예요. 딱 신었을 때 실루엣은 정말 클래식한데 이런 디테일들 덕분에 확실히 트렌디하고 멋스러워 보여요. 이거 요즘 아시죠? 청바지 이렇게 넣어서 좀 펑퍼짐하게 입는 그런 무드가 있고요. 미니스커트랑 제가 아까 산 그런 앤더슨벨 미니스커트나 뭐 원피스에 코디하면 요즘 유행하는 Y2K funky 스타일까지 연출이 가능한 그런 부츠입니다. 진짜 저는 너무 만족하고 너무 착화감도 너무 좋아서 진짜 강추해요. 열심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아디다스 가젤 볼드예요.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간 안 샀다가 워커화의 느낌도 주는 것 같고 요즘 다시 제가 코디하는 옷들이랑 트렌디하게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사게 된 템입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 가젤 볼드이고요. 이거는 다 아시죠? 이런 디자인이에요. 볼드 버전이라 플랫폼이 정말 한 겹, 두 겹, 세 겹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키도 살짝 up되고 트렌디하게 조금 더 살아나는 그런 운동화인 것 같아요. 검은색 knee socks를 해도 아이들이랑 다닐 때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청바지, 미니스커트, 원피스, 뭐 슬랙스 다 잘 어울려서 활용도 최최고. 이번에 인터넷 쇼핑을 하다가 너무 잘 쓸 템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10만 원 이내인데 바로 스탠드 오일의 머쉬백이에요. 이름부터 통통 튀지 않아요? 약간 머쉬룸처럼 머쉬백 미니 사이즈인데요. 지금 여기 뭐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서 좀 안 예뻐 보이긴 한데 이거를 다 빼면은 축 처지면서 좀 이런 느낌이 들고 이거를 저는 이렇게 숄더백으로 들거나 아니면 tote로 들려고 엄청 편하게 들려고 정말 완전 가성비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거 공간도 넓고 여기 바깥에 지퍼도 있어서 여기는 카드 넣고 다닐 수 있고 여기 안에 뭐 지갑, 차키, 핸드폰, 아이들 장난감, 미니 책까지 다 들어갈 정도의 수납력인 것 같아서 요번 제가 산 옷들에도 다 코디해서 입을 때 너무 뻥 뽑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오늘 쇼핑 haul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도 가을 코디 고민 있으시면 이런 아이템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